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식탁을 책임지는 영양사 한지민입니다. 여름하면 떠오르는 대표 간식, 바로 이 옥수수인데요. 달콤하고 쫄깃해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옥수수. 그런데 혹시 옥수수에 숨겨진 놀라운 효능들에 대해 제대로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옥수수가 우리 몸에 얼마나 좋은지, 그리고 잘못 알려진 사실은 무엇인지 팩트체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옥수수의 첫 번째 효능, 바로 붓기 제거와 고혈압 개선입니다. 옥수수 알맹이도 좋지만 이 옥수수 수염에 아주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어요. 바로 메이신이라는 성분인데요. 메이신은 강력한 이뇨작용을 해서 몸속 노폐물과 불필요한 수분을 배출시켜줘요. 그래서 얼굴이나 손발이 잘 붓는 분들이 옥수수 수염차를 꾸준히 마시면 붓기를 빼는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까지 있어 고혈압 관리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죠. 두 번째 효능은 바로 구강 건강입니다. 혹시 잇몸 치료제 인사돌 들어보셨나요? 이 약의 주성분이 바로 베타-시토스테롤인데요. 이 성분은 옥수수에서 추출된다는 사실. 놀랍죠? 베타-시토스테롤은 잇몸의 염증을 완화하고 구강 조직을 건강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준다. 옥수수 자체를 먹는 것만으로 잇몸병이 낫는 건 아니지만 구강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점 꼭 기억해두세요. 세 번째 효능은 바로 피부 미용입니다. 옥수수에는 피부 노화를 막아주는 비타민 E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 E는 피부를 탄력 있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요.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지켜주는 역할도 한답니다. 옥수수를 꾸준히 드시면 여름철 햇볕에 지친 피부를 보호하는 데도 도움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옥수수에 대해 잘못 알려진 속설들을 바로 잡아보는 시간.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옥수수는 다이어트 식품이다. 정답은 바로 세모입니다. 옥수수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을 오래 느끼게 해주는 건 맞아요. 하지만 의외로 칼로리가 높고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혈당지수 지아이가 칠십오로 높은 편입니다. 다이어트 중이라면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는 건 피하고 적당량만 즐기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옥수수는 여름병의 특효약이다. 정답은 X입니다. 여름철 무기력증을 여름병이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이건 의학적으로 검증된 질병은 아니에요. 옥수수의 비타민 비일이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긴 하지만 옥수수만으로 모든 증상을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몸이 좋지 않다면 병원을 찾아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친숙한 옥수수의 진짜 효능과 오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옥수수는 분명 우리 건강에 좋은 영향을 주지만 어떤 식품이든 적정량을 균형 있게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영양사 한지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